네, 반갑습니다. 슈퍼리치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씨젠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건데요. 씨젠이 조금씩 이제 올라오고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고, 뭐 진단키트 관련으로 엮여 있는 거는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. 아실 건데 지금 코로나가 굉장히 또 다시 한번 대유행이 시작하려고 하는 좀 징조가 보이기 때문에 씨젠에 대해서 우리가 진단키트 관련해서는 좀 알아둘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지 좀 우리가 씨젠에 대해서 다시 한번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다 끝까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 뭐 씨젠을 보게 되면은 씨젠이 계속해서 좀 올라오고 있는 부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면은 무상증자 이후에 그리고 코로나가 다시 확진자 수가 늘어나면서 어떻게 보면은 같이 동시에 동반으로 좀 이슈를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최근에 가장 트렌드인 5일선을 지지를 하면서 타고 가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무상증자가 생각을 했던 것보다는 분명히 늦게 진행, 좀 아쉽기는 해요. 이게 이만큼까지도 좀 빠지기 전에 그만큼 돈을 벌었으면은 그 전에 좀 여기서 좀 무상증자를 좀 진행을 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뭐 30만원 이상까지도 다시 한번 좀 노려볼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있었는데, 많이 빠지고 난 다음에 무상증자가 이루어진 거는 조금 늦진 않았나. 그렇다고 뭐 나쁘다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조금은 아쉽다, 딱 이 정도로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무상증자를 했다라는 거는 그만큼 회사가 돈을 많이 벌어서 주주들한테 나눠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일단 씨젠이 공시가 있어요. 이탈리아 정부로부터 약 이제 1200억 원 정도의 이제 코로나 진단키트 대규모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거는 이제 씨젠이 2014년 이탈리아 현지 법인 설립 이래로 가장 큰 규모의 공식 계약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씨젠이 이탈리아에서 이미 독보적인 기술을 인정을 받아서 이제 이탈리아 전체 코로나 진단 시장의 이제 40% 이상을 점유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난해 12월 달에 이탈리아 국가보조금 관리기관에서 이제 주관된 전국 단위 입찰에 성공한 데 이어서 다시 한번 또 씨젠의 제품 우수성과 이제 차별성을 인정을 받은 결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뭐 씨젠 같은 경우에는 왜 떨어졌냐라고 뭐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, 씨젠이 4분기, 작년 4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좀 빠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씨젠이 이와 같이 좀 예외적으로 1, 2월 잠정 매출액을 발표한 이유는 4분기 시장의 컨센서스에 이제 크게 하회하는 실적을 발표하면서 실적 발표 전에 약 28% 정도 좀 하락을 했던 부분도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1, 2월 관세청 수출 금액이 적게 나오면서 1분기 실적에 대한 우려까지도 좀 증가가 되기 때문에 좀 월별 매출 규모를 좀 발표한 것으로 좀 생각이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런 거를 좀 고려를 다 했을 때 그래도 씨젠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주주 친화적인 그룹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씨젠을 앞으로 기대할 수 있는 부분에 앞서서 일단 제가 100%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어요. 100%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편안하게 오실 수 있도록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고요. 자, 카톡만 깔려 있으면 여러분들 100% 무료예요. 그래서 링크를 좀 댓글창에다가 좀 달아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댓글 보시면은 이제 링크 고정으로 달아놨어요. 그래서 그거 보시고 편안하게 오시면은 되실 것 같고, 이 안에서 우리가 조금 추천주도 매수를 하고 있고, 뭐 시장이라든지 아니면은 아카데미 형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그냥 여러분들 그냥 편안하게 동네에 그냥 주식하러 왔다, 동네에서 주식 공부하러 나왔다, 뭐 카페 왔다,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. 부담 갖지 마시고 막 갑자기 무료방에 오셔가지고 이거 사요? 이 종목 어때요? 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우리가 좀 편안하게 좀 느긋하게 좀 조급하지 않게 좀 하시면은 제가 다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우리가 씨젠에 대해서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은 매출액이랑 영업이익이 확실히 많이 늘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일단 자, 좀 이거를 볼 필요가 있죠. 너무 이거 뭐 19년도 20년도 대비했을 때 너무 많이 <laughs> 성장을 했기 때문에 이게 뭐 그렇게 크게 분석을 해드릴 거는 없는데, 일단 회사의 펀더멘탈이 좋다라고 하면은 주가는 떨어져도 다시 회복할 수 있다라는 생각은 어느 정도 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진단키트 수요는 계속될 것이다 라고 보면은 코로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백신 자체를 좀 접종을 한다라고 해도 집단 면역을 가지려면 상당히 오랜 시간 좀 걸릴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지는 부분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진단키트 수요는 계속해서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백신이랑 진단키트는 좀 함께 간다라고 보시면은 백신을 맞아도 계속해서 진단키트를 사용해서 코로나 감염 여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하기 때문에 좀 수요는 계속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초속 백신 승인에 대한 부작용 불안감이 좀 어느 정도는 분명히 있어요. 원래 백신을 개발하는 시간에 상당 시간이 걸려요. 뭐 임상 진행하고 이런 거에 있어서는 그냥 너무나도 많은 시간이 걸리는데 1년도 안 되는 시간 동안 빠르게 백신 개발을 했지만 그만큼 부작용에 대해서 우리가 좀 두려운 것도 사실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진단키트를 통해서 먼저 검사를 하고 그 다음에 좀 백신을 맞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도 많이 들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변이 바이러스가 출현을 해서 좀 기존의 백신의 효과도 좀 줄어들 수도 있다라는 분명히 판단도 있기 때문에 좀 어떻게 보면은 확실하게 이게 없어질 때까지, 확실한 백신이 나올 때까지는 진단키트가 계속해서 같이 좀 수요가 증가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사업의 다각화라든지 아니면은 MMA에 대한 좀 기대감도 우리가 가질 수 있는 부분이, 최근에 씨젠이 M&A 전문가 박성우 부사장을 영입을 했고, 본격적으로 이제 MMA를 통해서 회사를 진단키트에 머무르지 않고 좀 사업 확장을 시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는 해요. 그래서 이게 뭐 그냥 제 내피셜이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라고 좀 기대감 자체도 없지 않아 있다. 왜냐면은 M&A는 주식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뭐 재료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은 M&A가 뭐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더 주가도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은 있는데, M&A 전문가 박성우 부사장을 영입을 했다라고 하는 거는 좀 우리가 좀 이런 거는 눈여겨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100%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어요. 100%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댓글 보시면은 링크 달아놨으니까 여러분들 그거 클릭하셔서 입장하시면 되실 것 같고, 이 안에서 우리가 같이 좀 주식 뭐 매매도 하고 뭐 브리핑도 해드리고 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좀 재밌게 같이 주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뭐 씨젠 아직 우리 코로나 끝난 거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씨젠 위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 뭐 걱정 많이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오셔가지고 같이 좀 알콩달콩 재밌게 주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, 여러분들 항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